자, 얘는 또 뭐야? 그러니까 남자 3명이랑 미나 포함 4명이야. 총 7명 있네. 총 7명이 있는데 여자는 2명씩 짝을 이룰 거다. 까지 먼저 할게요. 조 나누면 되겠네. 괜찮아요. 여자 일단 조 나눌게요. 4명 중에 2명, 2명 중에 2명. 나누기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여기까지 일단 진행할게. 자, 여기까지 진행했으니까 예를 들면, 자, 여학생을 뭐 여학생 Y1, Y2, Y3 미나 할게요. 남학생 X1, X2, X3 잠깐 놓을게. 그러면은 일단 우리는 조를 나눴어요. 그러니까 미나랑 어떤 애 한 명 아무거나 가져와요. 아무거나. 자, 뭐 이렇게 조 짰다 치자. 자, 이런 식으로 조 짜놨어요. 여기까지 됩니까? 여기까지 진행했어요. 곱하기. 자, 그럼 이제 뭐래 여러분? 서로 옆자리에 앉을 거래. 자, 곱법칙으로 일단 너무 복잡하니까 상황을 하나 진행해놨어. 그러고 서로 옆자리에 앉을 거다. 그러니까 여기 앉거나 여기 앉거나 여기 앉거나 여기 앉겠다는 얘기네. 얘네 둘이가. 괜찮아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미나가 탑승한 곳은 빈자리가 없으래. 여러분, 그러면 그게 돼야 돼. 이것도 나눠야 돼요. 자, 이제 나눌 거야. 그러니까 여자 두 조가 한 바이크에 타는 경우. 뭔 말인지 알겠어요? 여자 두 조가 서로 다른 바이크에 타는 경우. 당연히 나눠야 되겠네. 왜냐면 지금 이 조건 때문에 그래요. 이 조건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 상황이면은 나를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러니까 요 상황이면 이미 그러면 여자들만으로 다 가득 찼으니까 그러면 나를 신경 안 써도 되는 거고. 됩니까? 그럼 만약에 이제 두 조가 이렇게 각각 들어가 버리면은 이제 나를 좀 신경 써야 되는 겁니다. 됐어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럼 봐봐 여러분, 하나씩 하나씩 하자. 자, 조금 복잡해. 곱하기 빠지면 큰일 납니다. 일단 천천히 여러분 뭐 할 거냐? 어디 바이크 타지라고 선택해. 바이크 선택해. 바이크. 바이크 어디 타지 선택하는 거 몇 개? 두 개. 됐어요? 두 개. 자, 그 다음에 그 두 조 배열에, 두 조 배열 천천히 해줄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봐봐. 미나조가 여기 타는 거랑 미나조가 여기 타는 게 다르잖아요. 맞잖아. 그러니까 이 조를 일단 첫 줄, 둘째 줄에 배열하라고. 그럼 몇 개? 2팩. 괜찮아요? 두 조 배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요. 아직 안 끝. 자, 그럼 봐봐 이제. 지금 어디까지 온 거야? 예를 들면 미나조를 첫 줄에 앉겠다라고 이제 한 거잖아. 그러면 여러분, 얘네 조 안에서 또 자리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조 안에서 자리 바꿀 수 있잖아. 조 안, 두 조 안 배열. 자, 그러면 미나조 배열, 그 다음에 이 Y1, Y3 자리 바꾸는 거 배열. 뭔 말인지 알겠어요? 2팩, 2팩, 배열, 배열. 여기까지 괜찮아요? 돼요. 자, 이러면 여자 끝났네. 잠깐 다시. 바이크 선택 두 가지, 조 배열. 어디 줄에 앉히지? 2팩, 자리 바꾸고 2, 자리 바꾸고 2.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뭐가 끝났어? 여자가 끝난 거야. 여자 끝, 여자 끝. 됐어요? 여자가 끝났으니까 이제 뭐만 하면 돼? 남학생 3명만 앉히면 끝나는데 남자가 뭐 조건이 있어요? 없잖아. 그럼 그냥 깔아, 깔아. 남자 깔아. 네 자리 중에서 3개 뽑아 배열해. 그럼 뭡니까? 4P3이 되겠습니다. 끝이에요. 여기가 괜찮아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은 얘 얼마고? 24 곱하기 16이다. 6, 4, 24, 6, 22, 4, 4, 2, 3, 8, 4. 자, 384가지 일단 구했고. 됩니까? 여기 괜찮아요? 자, 밑에도 천천히 해볼게. 자, 이번에는 여자 두 조가 서로 다른 바이크예요. 맞지? 그러니까 일단 바이크 선택에서, 여러분, 바이크 선택에서 미나가 A 바이크 타는 경우, 미나가 B 바이크 타는 경우, 얘네를 일단 바이크 선택에 배열하면은 바이크 배열 몇 개? 2 곱하기. 그러니까 미나조가 A를 타던가 미나조가 B를 타던가 두 가지라고. 됐어요? 자, 그럼 이제 미나조는 여기 할게. 그냥 미나조 여기, 미나 여기, 그 다음에 Y1, Y3 여기 앉힌다 치자. 자, 그럼 여기도 조금 복잡한데 천천히 해. 일단 미나조부터 해. 일단 어디 줄에 앉지 몇 가지? 두 가지. 그리고 그 조 안에서 자리 바꿀 수 있죠. 됩니까? 역시 뒤에 여자조 선택할 수 있는 몇 개? 두 가지. 역시 자리 바꿀 수 있죠. 여기까지 질문. 괜찮아요? 지금 이게 뭐 한 거야? 이게 뭐죠? 여자 조, 두 조 배열이죠. 여자 두 조 배열. 자, 천천히 다시 한번 해줄게요. 일단 미나가 뭐 A 탈까 B 탈까, A랑 B 이 두 바이크에다가 조를 먼저 배열했고요. 그 다음에 미나조가 요 줄에 앉을까 요 줄에 앉을까 선택. 그 다음에 앉았다 앉았다 선택했어요. 앉았다 여기 앉았다. 그럼 얘네 자리 바꿀 수 있죠. 2팩. 그 다음에 이제 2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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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앉지? 곱하기 2 배열 2팩. 뭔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이러면 이제 여자가 끝났잖아. 자, 그럼 끝났으니까 여러분 헷갈리니까 일단 앉혀봐. 앉혀봐, 앉혀봐. 자, 여기 앉았다 치자. 여기 앉았다 치자. 그 다음에 여기 앉았다 치자. 자, 남자 앉힐 건데, 근데 이제는 뭘 신경 써야 돼? 나를 신경 써야 돼요. 맞잖아. 나를 신경 써야 돼. 그럼 나는, 자, 남자 갈게.
여러분, 일단 여기 무조건 앉혀야 되는 거 아닌가? 이 무조건 앉혀야 되잖아요, 여러분. 맞지? 그러면 요 두 자리에다가 일단 3명 중에 2개 뽑아서 여기 배열해. 그러니까 3명 중에 2개 뽑아서 배열해. 이게 뭐야, 지금? 미나 쪽 두 자리에 앉힌 거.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한 명은 여기 아니면 여기 앉으면 되잖아. 몇 개? 질문. 괜찮아요? 질문. 아, 복잡하죠. 근데 복잡해도 할만해요, 여러분. 그냥 곱하기 곱하기. 그치? 케이스 좀 잘 나누고, 여러분. 케이스 나누는 생각을 잘 해야 돼. 자, 그럼 얘는 또 얼마야? 2 5개. 32에다가 12다. 38, 384. 똑같네. 384. 자, 여기까지 질문. 여기까지 질문. 그래서 지금 둘이 더하면 768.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 답이 768 하시면 조지는 거다. 이건 이렇게 틀리면 진짜 너무 열받지, 여러분. 768개 하면 땡이지. 왜 땡이에요? 그렇지, 곱해야지. 이거 조 나눴잖아요, 아까 전에. 제일 처음에 이거부터 스타트 했잖아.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정답은 여기다가 784를 곱해야 되겠네. 됩니까? 자, 그러면은 얼마야, 이거? 4, 32, 6, 3, 어?
768.
어?
768 곱하기.
아, thank you. 768. 자, 그래서 768에다가 결국 이거 3을 마저 곱해줘야 돼. 자, 768, 3, 8, 3, 24, 6, 3, 18, 7, 3, 21, 2304. 이 답 좀 확인해주세요. 이 맞니? 답 뭐예요?